평택역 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선제 타격 호전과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기지 미군기지 환수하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시키자. 미완의 해방으로 분단의 시작으로 만든 자, 미국의 4대 매국을 하고 미국의 정책에 발맞춰 북침 통일을 주창하며 분단을 획책하고 민족 자주 세력, 통일애국 세력을 탄압하던 자 누구입니까? 이승만이었습니다. 코리아반도 이 땅을 결국 미국과 그 연합 세력들의 전쟁터로 불바다로 만든 자가 이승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2의 이승만이 윤석열입니다. 대표적인 친미 호전무리, 민족 반역무리였던 이승만 반역 세력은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근혜 역대 친미 파쇼 정권으로 이어지며 오늘날에는 전쟁 미치광이 속을 윤석열 무리 국민의 힘으로 이 땅에 남아있습니다. 윤석열은 당선 전부터 북을 선제 타격하는 실체인을 입에 오르내리며 전쟁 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당선 이후 윤석열의 선대위 외교안보 정책 일부를 담당한 김용현이 한미연합훈련을 정상적으로 시행해 북핵에 대한 한미 확장 억제 실행력을 높여나가야 한다고 호전 망언을 일삼았습니다. 확장 억제는 선제 핵타격을 뜻하는 전형적인 침략 논리입니다. 적 기지 공격 능력을 주창하는 일본 정부가 펼치는 논리가 바로 이것이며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하고 수천 수만의 민중을 학살했던 논리입니다. 이러한 강도적 논리를 윤석열 무리는 한민족인 북을 향해 선제 핵공격을 운운하며 서슴없이 펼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무리가 사드 추가 배치, 북침 전쟁연습 재개, 미자위대, 한반도 개입 용인 등의 매일 계속되는 친미, 친일, 호전, 망언으로 인해 이 땅은 이미 일촉즉발의 전쟁 전야입니다. 평택의 단일 기지로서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캠프 험프리스 기지는 전쟁 기지입니다. 전쟁 위기가 높아질수록 평택은 매일같이 핵전쟁 위협과 군사적 충돌에 시달려야 합니다.
주한 미군이 우리 민중의 생사 여탈권과 다름없는 군사주권을 자신들의 손에 쥔 채 저행을 일삼고 있음에도 윤석열 무리와 매국 세력들은 자주 국방력이라 떠들고 있습니다. 사람 목숨을 개미 목숨으로 여기는 게 미군의 본질입니다. 1,000만 명 이상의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미군은 감히 생화학 실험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속적인 미남 관계를 두고 동맹국가의 강력한 연대라고 왜곡하고 선전하며 우리를 천민권위로 만들려 합니다. 민중의 생명을 담보로 이 땅에 벌어지는 미군의 북침 핵전쟁 연습과 그의 손발에 자처하고 있는 친미 반역무리 윤석열 무리 국민의힘이 권력을 잡는 한 평택은 절대로 전쟁에서 연장할 수 없습니다. 북진 통일을 주창하다 한반도의 코리아전의 비극을 만든 이승만이나 임기 내내 핵전쟁 위기와 실제 군사적 충돌이 이어지고 남북관계를 파탄낸 이명박근혜처럼 윤석열 무리는 그 집권 자체가 안보 위기이며 전쟁 위기입니다. 21세기가 돼도 시대착오적 망상에 빠진 미국의 대북 침략 책동에 부안해동하는 윤석열 무리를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일본과 미군과 같은 외세가 없었다면 이 땅에 존재하지도 못할 자들이 바로 윤석열 무리와 국민의힘당입니다. 평택은 외세에 의해서 자주가 심각히 유린당한 지역입니다. 일제 시기에 이어서 미군정 시기에 이어 오늘날 최대 규모의 미군이 주둔해 있기까지 단 한 번도 평택 시민들은 제 목소리 내지 못했습니다. 민중의 삶이 유린된 평택 도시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완의 해방을 진정한 해방으로, 현정한 평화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전쟁을 다그치는 전쟁 호전강무리 윤석열을 반드시 민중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 미군 철거 투쟁과 윤석열 무리 청산, 국민의힘 해체 투쟁에 나서야 합니다. 더 이상은 민족과 민중을 외세에 팔아 살아왔던 세력을 없어져야 합니다. 미국과 한몸이 되어서 북을 선제 핵타격하겠다는 전쟁 호전과 윤석열 무리를 반드시 청산합시다. 이 땅에 친미로 권력과 힘을 일삼은 국민의힘당 무리를 반드시 해체시킵시다. 평택 시민 여러분, 우리가 다같이 투쟁해서 진정한 이 땅의 자주와 민주주의, 통일의 새 세상을 만들어갑시다. 선제 타격 호전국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친미 호전무리 국민의힘 해체하라. 북측 핵전쟁 연습 당장 중단하라. 북측 핵전쟁 기지 미군기지 환수하자. 민족 자주, 민중민주, 평화통일 앞당기자. 시작!
예.